살다 보면 작은 통증쯤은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합니다. 관절이 욱신거려도 나이 들면 다 그렇지, 속이 쓰려도 밥 잘못 먹은 거겠지 하면서 그냥 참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작은 통증의 뿌리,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염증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단순히 상처가 덧나거나 열이 나는 정도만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의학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급성염증은 외부 세균이나 상처에 대한 몸의 정상적인 방어 반응입니다. 문제는 이 반응이 꺼지지 않고 계속 이어질 때입니다. 그것이 바로 만성염증이고 이것이야말로 노후 건강을 무너뜨리는 보이지 않는 불씨입니다. 서울대 의대 교수 한 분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노인성 질환의 대부분은 만성염증에서 출발합니다. 치매, 심장병, 당뇨, 관절염, 심지어 암까지도 염증이 기본 토양이 됩니다. 즉, 겉으로 보기에 단순히 몸살 같고 위염 같고 관절통처럼 느껴지는 그 증상들이 사실은 전신에 깔린 염증 때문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칠십 대 초반 어르신 한 분은 늘 피곤하고 무릎이 자주 붓는 증상 때문에 병원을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혈액 검사에서 염증 지표인 씨알피 수치가 정상보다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 의사는 이대로 두면 관절염뿐만 아니라 심장질환 위험도 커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단순한 관절통이 아니라 전신을 흔드는 만성염증이 원인이었던 겁니다. 무서운 건 염증이 조용히 퍼진다는 점입니다. 당장 큰 통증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하지만 그 사이 혈관 벽에 염증이 생기면 동맥경화로 이어지고 뇌혈관에 문제를 일으켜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췌장에 염증이 쌓이면 당뇨로, 관절에 지속적으로 염증이 생기면 퇴행성 관절염으로 발전합니다. 작은 불씨가 집 전체를 태우듯 만성염증은 서서히 전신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특히 시니어들에게 염증은 더 치명적입니다. 젊을 때는 세포 회복 속도가 빠르지만 나이가 들면 면역력이 떨어져 염증이 더 오래 깊게 남습니다. 그래서 같은 염증 반응이라도 육십 대 이후에는 회복이 느리고 합병증으로 번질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왜 나이 들면 병이 한꺼번에 오는 걸까? 하는 의문, 그 해답이 바로 만성염증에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진은 십 년 동안 노인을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혈액 속 염증 수치가 높은 그룹은 낮은 그룹에 비해 심장병 발병률이 두 배, 치매 위험은 무려 세 배 이상 높았습니다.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노후 생명을 위협하는 조용한 암살자인 셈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염증을 방치하는 습관을 스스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늦은 밤 기름진 음식, 단 음식 과다 섭취, 가공식품 중심의 식단, 운동 부족, 수면 부족, 스트레스. 이런 생활 습관이 염증을 키우는 대표적인 요인입니다. 그런데 이런 습관은 편하니까, 귀찮으니까라는 이유로 계속됩니다. 결국 몸은 하루하루 염증 속에 갇히게 되는 거죠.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육십팔 세 여성분은 퇴직 후 혼자 생활하면서 식사를 대충 챙겼습니다. 컵라면, 편의점 음식, 빵과 과자 위주의 간단한 식사로 하루를 버티곤 했습니다. 몇 년 뒤 건강검진에서 지방간과 고지혈증이 발견됐고 혈액검사에서는 만성염증 수치가 높았습니다. 의사는 이대로 가면 심장병이나 당뇨로 이어질 수 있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충격을 받은 그는 식단을 바꾸고 항염 채소 위주로 먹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뒤 재검에서 염증 수치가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이처럼 염증은 무섭지만 동시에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의사들은 말합니다. 음식이 곧 약이고 식단이 곧 치료다. 특히 항염 작용을 하는 채소들을 꾸준히 먹는 것만으로도 염증 수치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어떤 채소가 염증을 줄이는데 반드시 필요한가? 수많은 연구 끝에 의사와 영양학자들이 공통으로 꼽는 단 다섯 가지 채소가 있습니다. 이 채소들을 꾸준히 챙기면 노후 건강의 판도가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이 장에서 그 채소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염증을 줄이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는 음식입니다. 그 중에서도 채소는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염증을 가라앉히는 자연의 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 채소는 의사와 영양학자들이 한 목소리로 권하는 항염 오 대 채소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브로콜리, 설포라판의 힘. 브로콜리는 채소계의 슈퍼스타라 불립니다. 초록빛 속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염증을 강력하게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브로콜리를 암 예방 채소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매주 브로콜리를 삼 회 이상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혈액 속 염증 지표 씨알피가 평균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데이터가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 몸속에서 불필요하게 타오르는 불길을 브로콜리가 진정시킨다는 증거입니다. 칠십 대 김모 어르신은 무릎 관절염 때문에 늘 진통제를 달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손주 권유로 매일 저녁 브로콜리와 두부를 함께 먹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 뒤 무릎 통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아침에 붓기가 줄고 계단 오르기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그 작은 변화가 삶의 질을 크게 바꾸었습니다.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브로콜리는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므로 이, 삼 분 정도만 살짝 데쳐 샐러드나 무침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올리브유를 곁들이면 항염 효과가 배가 됩니다. 양배추, 속 편하게 지켜주는 항염 방패. 양배추는 예로부터 위의 명약이라 불렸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와 비타민 유 덕분입니다. 속이 쓰리거나 위염이 잦은 분들에게 특히 권장되는 채소죠. 독일의 한 임상시험에서는 하루 백 그램의 양배추즙을 삼 주간 섭취한 환자들의 위궤양 회복률이 일반 치료만 받은 환자보다 세 배 이상 빠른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단순히 위를 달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상처난 점막을 회복시키고 염증을 진정시킨 것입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께 양배추는 그야말로 구원자입니다. 어떤 칠십오 세 여성분은 속쓰림 때문에 매일 제산제를 드셨는데 아들이 권해준 양배추 샐러드를 꾸준히 먹은 뒤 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드시는 방법은 날 것으로 갈아 마시는 양배추즙도 좋지만 어르신들께는 살짝 쪄서 쌈으로 드시는 게 부담이 덜합니다. 김치 대신 양배추 피클을 담가 반찬으로 곁들여도 좋습니다. 시금치는 눈과 혈관까지 지켜주는 녹색 보물입니다. 시금치는 피의 채소라 불릴 만큼 영양이 풍부합니다. 특히 베타카로틴, 루테인, 철분, 엽산이 풍부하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염증 반응을 차단합니다. 미국 미네소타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시금치를 꾸준히 먹은 노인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이십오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는 시금치 속 항산화 성분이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사례로 칠십이 세 할아버지가 매일 점심에 시금치나물을 챙겨 드셨습니다. 이전에는 잦은 어지럼증과 눈의 피로를 호소했는데 몇 달 뒤 시력 검사에서 노안 진행 속도가 완화되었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별것 아닌 반찬이 내 눈과 혈관을 지킨다니 놀랍다는 말씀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드시는 방법. 시금치는 오래 가열하면 비타민씨가 손실되므로 살짝 데쳐 무치거나 스무디로 갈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 알리신의 항염 항균 효과. 마늘은 예부터 자연의 항생제라 불렸습니다. 특유의 매운맛 성분인 알리신이 세균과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염증까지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일주일에 사 회 이상 먹은 사람들은 위암 발생 위험이 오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 관상동맥 질환 위험도 현저히 낮았습니다. 단순히 입맛을 돋우는 양념이 아니라 몸 전체의 염증을 낮추는 강력한 보호막인 셈입니다.
칠십칠 세 남성 한 분은 평생 고혈압 약을 복용해왔습니다. 그런데 친구의 권유로 매일 아침 생마늘 한 쪽씩 먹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육 개월 뒤 병원 검사에서 혈압이 눈에 띄게 안정되었고 의사가 혈관 염증 수치가 낮아졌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드시는 방법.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지만 속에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구워서 반찬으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전자레인지보다는 오븐이나 팬에 천천히 익히는 것이 알리신 보존에 유리합니다. 토마토, 라이코펜의 붉은 힘. 토마토의 붉은 색소는 단순히 색깔이 아닙니다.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바로 그 원천입니다. 라이코펜은 염증을 줄이고 특히 혈관과 심장을 보호하는 데 탁월합니다. 핀란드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라이코펜 수치가 높은 사람들은 낮은 사람들에 비해 뇌졸중 발병률이 오십오 퍼센트 낮았습니다. 단순히 과일 같은 채소 하나가 뇌혈관 질환을 막아준다는 사실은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 팔십 세 어르신은 매일 아침 토마토를 갈아 마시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몇 달 뒤 혈압이 안정되었고 피부 상태까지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본인은 토마토가 나를 다시 젊게 만들어주는 것 같다며 웃으셨습니다. 드시는 방법. 토마토는 익혀 먹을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드시거나 올리브유와 함께 구워 먹으면 흡수율이 두 배 이상 증가합니다. 정리하면 이 다섯 가지 채소는 결코 특별한 게 아닙니다. 시장에서도 마트에서도 쉽게 만날 수 있는 채소들입니다. 하지만 꾸준히 먹느냐, 무심히 지나치느냐에 따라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브로콜리는 암과 염증을 막는 슈퍼스타, 양배추는 위를 지켜주는 항염 방패, 시금치는 혈관과 눈을 보호하는 녹색 보물, 마늘은 몸 전체를 지키는 자연의 항생제, 토마토는 혈관을 살리는 붉은 라이코펜. 이 다섯 가지 채소만 식탁에 올려도 몸속에 불필요한 불길은 반드시 잦아듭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알긴 알겠는데 막상 실천이 잘 안 돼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증을 줄이는 삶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몸은 반드시 달라집니다. 일. 식탁 위 작은 변화. 채소 먼저 드세요. 의사들이 공통으로 권하는 원칙은 간단합니다. 채소를 먼저 먹어라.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당과 염증 반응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밥부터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서 몸에 염증 반응이 생깁니다.
그러나 밥보다 먼저 브로콜리, 양배추, 시금치 같은 채소를 먹으면 혈당이 완만하게 오르고 소화기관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실제 일본의 한 연구에서 채소 먼저 먹기를 실천한 노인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삼 개월 만에 염증 지표 씨알피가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습니다. 이건 의사도 약도 해내지 못한 변화였습니다. 오늘 저녁 밥 숟가락 들기 전에 브로콜리 한 조각, 양배추 한 쌈부터 드셔보세요. 이. 매일 챙기는 채소 루틴 만들기. 습관은 의지보다 환경이 만듭니다. 냉장고에 채소가 없으면 절대 먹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루틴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예시 루틴을 드려볼까요? 아침, 토마토 반 개, 구운 마늘 두 쪽. 점심, 시금치나물 무침 한 접시. 저녁, 양배추 쌈에 밥과 반찬 싸서 먹기. 간식, 브로콜리 살짝 데쳐서 올리브유 살짝. 이렇게 하루 세 끼와 간식에 항염 오 대 채소를 분산해서 넣는 겁니다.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서울 강남에 사는 칠십사 세 할머니는 이 루틴을 꾸준히 지키며 체중이 오 킬로그램 줄고 혈압약을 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침에 몸이 무겁던 게 사라졌다는 표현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삼. 조리법의 작은 차이. 채소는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브로콜리는 데친 뒤 바로 얼음물에 담가 색과 영양을 살린다. 양배추는 날로 먹으면 좋지만 소화가 어려우면 찌거나 스팀. 시금치는 데칠 때 소금을 살짝 넣어 색과 영양을 유지. 마늘은 다지지 말고 통째로 구워야 알리신이 오래간다. 토마토는 생보다 익혀 먹어야 라이코펜 흡수율이 이 배 높다. 이 작은 조리법의 차이가 결국 건강의 차이를 만듭니다. 사. 실제 어르신의 변화 사례. 경기도 안성에 사는 칠십팔 세 어르신은 고혈압과 당뇨로 늘 병원 신세를 지셨습니다. 그런데 손주가 가져다준 건강 관련 책을 보고 채소 루틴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토마토와 구운 마늘, 점심에는 시금치나물, 저녁에는 양배추 쌈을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밋밋해 힘들었지만 한 달이 지나자 혈압이 눈에 띄게 안정됐고 삼 개월 후 당화혈색소 수치도 개선되었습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약만이 답인 줄 알았는데 밥상에 올린 채소가 내 인생을 바꾸고 있구나 싶었어. 오. 염증을 막는 건 결국 내 선택. 여러분, 염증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그리고 한번 터지면 심장, 뇌, 관절까지 삶 전체를 흔듭니다. 하지만 희망은 분명히 있습니다. 내 식탁 위 작은 변화가 내 인생을 반드시 바꿉니다. 오늘 저녁 밥상에 브로콜리 하나만 올려도 괜찮습니다. 양배추 한 쌈만 챙겨도 됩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반복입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결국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줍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해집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